우리 군대 간 이제훈 씨를 비롯해서 유해진 씨, 이종혁 씨, 한혜진 씨 정말 어, 놀라운 목소리 연기로 이야기에 굉장히 몰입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빰빠밤 쌍! 녀석이 사악한 눈물을 보였어. 나는 느껴져. 이 똥배로!
<laughs> 그 나를 부른 게 자네 똥 빼었어? 이봐, 우리 넷이 안 되는 게 어딨어?
누가 될지 궁금하다. 아이들 지켜주는데 도움이 된다면야.
두려움과 버림받을 차례야.
<laughs> 잘하는데?
어린이들을 위한 영화겠지 하고서 봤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스케일도 되게 크고 쓰리디 입체적인 면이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화면들도 되게 스펙타클하고 아이처럼 살고 싶게 만드는 그런 애니메이션인 것 같아요.
그런 볼거리가 굉장히 많은 애니메이션 가디언즈.
일상에서 벗어나서 동심의 세계 속에 푹 빠질 수 있게 영화가 도와주고 정말 귀엽습니다.
가디언즈 놓치지 마세요.
꿈을 둘러싼 거대한 전쟁이 시작된다.
Let's go!
부활절 토끼 버니, 자매요정 샌드맨, 이빨 요정 투스,
You might want to duck.
Wings up and take no prisoners!
마지막 영웅 잭 프로스트, 그리고 산타 노스.
The boogeyman's up to something bad. I feel it in my belly.
Must be the eggnog.
가디언즈 십일월 이십구일 대개봉.
Music! No music!